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세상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나쁜 사람들 더 무비예요. 어, 제가 보기에는 그 마동석이라는 배우가 이제 지금 주가가 막 올라가고 있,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마동석이 나왔던 그 전에 그 나쁜 사람들을 더 무비로 옮기는데 큰 힘이 되지 않았을까 말, 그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 케이블 방송이죠. 오씨엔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방영된 드라마 나쁜녀석들, 뭐 속편에는 또 뭐 박충현이라는 배우가 이제 나, 나와서 했지만은, 어, 전편만큼 그렇게까지 어, 시청률이 올랐는지는 전 자세히 모르겠어요.
영화 나쁜 녀석들 더 무비가 알려주는
그러나 이, 이 드라마를 이제 열광적으로 이제 본 분이시라면 이번 나쁜 사람들 더 무비는 극장판은요, 어떻게 보면 종합 선물 세트가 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명절 연휴 방지
그러니까 그 드라마를 안 봤는데 이 영화는 어때요? 라고 물으신다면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이제 그 캐릭터나 이런 것들이 그 드라마를 보셨다면, 아, 이런 상황이구나. 좀 더 이해도가 조금 한 삼 퍼센트 정도, 어, 어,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 영화를 또 보시고, 어, 이 드라마도, 어, 보게 되면, 아, 마동석이나 이, 이 전에 배우들이, 어, 이때만 해도 되게 젊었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을 수, 이, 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드, 드라마를 보시고 영화를 보셔도 되고요. 영화를 보고 드라마를 보셔도 되고요. 다시 이 재방으로 이 영, 어, 드라마가 또, 어, 저 시청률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오씨엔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어, 바람직한 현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솔직히 이제 말이 안 되죠, 이 영화는요.
귀중품은 붕대나 보관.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예? 말이 안 돼! 그러나 관객들이 이제 환호하는 영화들은 뭐냐? 정말 말이 안 될수록, 그 어벤져스나 이런 히어로물들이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뭐 한번 손으로 티, 타노스가 탁 튀겼다고 지구의 반이 날아갑니까? 그거 무슨 어떤 과학적 근거가 있어요? 말이 안 된다는 거야. 모든 것이 말이 안 돼!
접근 가능한 상황에는 안전장치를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걸 말이 되게끔 막 특수과도 쓰고 막 그냥 막 돈을 쳐 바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말이 되거든. 그러니까 말이 안 될수록 말이 되게 만드는 영화가 관객들이 환호하는 영화다. 근데 이 나쁜 사람들 더 무비는 말이 안 돼. 근데 말이 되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그럴듯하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시나리오 작가들이 탈모가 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영화를 말이 되게끔 만들어야 된다.
영화 나쁜 녀석들.
그러니까 이 영화는 그 전에 마동석 영화처럼 이게 마동석이 원탑으로 나오는 영화 아니에요. 어, 원탑으로 나오질 않고요. 그리고 뭐 오구탁이라는 정말 미, 저기 미친 개보다 더 미쳐 있는 어, 어, 어떤 진짜 그냥 거침없는 형사. 그 다음에 뭐 형, 경찰인데 에, 막 진짜 범죄자를 보면 막 그냥 막 인정사정이 패가지고 어, 들어간 뭐 고유성이라든지,
말 그대로 스핀오프의 나쁜 녀석들 더 무비, 그 녀석들이 아저씨다. 이름은 박웅철, 에이케이에이 전상조.
아, 그다음에 뭐 사기꾼 곽노순, 뭐 김아중 역, 역, 역할 했죠.
이 사람은 이상하리만큼 힘이 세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마동석의 박웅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원, 마동석의 원탑의 영화가 아니라 에, 다른 어, 캐릭터들과 하나의 팀이 짜서 이루어지는 어, 팀 플레이로 가는 영화라는 거죠.
무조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딱 들었던 것 같아요.
나쁜 녀석들이. 그러니까 마동석이 그 전에 원탑으로 나왔던 영화랑은
제가 맡은
할 수가 없구만.
틀리지만 영화를 보고 나면 또 마동석이 거의 거의 비중이 이제 커졌다라는 거야.
그런데 말입니다. 너 요즘 미신 배운다며? 아, 뭐 그거는 뭐 취미도. 이상하리만큼 소녀처럼 보일 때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위상이 커졌죠. 마동석 영화가 많이 흥행을 했고요. 또 이제 마동석 영화의 어떤 그 나왔 뭐 악인전부터 해가지고 뭐 나오면요, 동네 사람들 같이 그러니까 이제 고정 팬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장기용 씨가 맡은 고유성이라는 역할을 드라마에서 어떤 분이라
어, 그러니까 어떤 이제 마동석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보증수표의 역할을 하는 거죠, 흥행에 있어서.
또 다른 멤버, 또 다른 얘기를 진행하는 위해서 등장하는 그 재미와
그리고 최근에 또 마블 영화에 나오죠. 길가메시라는 영화를 통해서 그 마블의 히어로물에 이제 합류하게 되면서 더 주가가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보니까 그 마동석이라는 배우는 한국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보면 더 한국 사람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름은 곽노수,
어느 순간부터 이 마동석은 이제 한국판 헐크야 아니야.
웃음이 아니라니까, 제시카.
뭐 그 전에 무슨 뭐 액션 이런 것도 아니야. 그냥 헐크가 됐어. 그래서 이제 이 영화에서 그렇지만 그냥 문을 열 때 손잡이를 이제 열진 않습니까? 그냥 그냥 밀어. 그러면 어떤 쇠문도 이제 그냥 빡빡 열려요. 뭐, 뭐, 뭐 잠그든 말든 그냥 툭 치면 그냥 막 다 문짝이 다 열린다는 거예요.
드라마보다는 훨씬 경쾌하실 거예요.
그 헐크야, 헐크. 막 칼에 막 세 번 찔리고 뭐 막 해도 막 툭툭 털고 막 걸어 다녀.
에이케이에이 장성사장.
능력적이고 감성적인
헐크라니까. 병원에 입원도 안 해. 그렇게 다쳤는데도. 회복 능력도 내가 보기에는 거의 히어로 수준이야. 그러니까 네 명의 각기 다른 캐릭터가 모여서 사건을 풀면 그 어떤 사건도 어떤 범죄도 끝!
코미디와 유머.
그 영화가 그렇다니까요.
해야 된다 이 말씀이야.
이 영화가. 그냥 뭐 어떤 뭐 그냥 막 나와. 그럼 이, 이 캐릭터들 네 명이 모이면 그냥 끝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수백 명이 지키고 있는 야쿠자의 그 한국 지부죠. 소굴, 그 소굴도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무시무시한 곳도 이들이 들어가면 네 명.
탄탄히 쌓아온 운동 실력으로
아, 네 명이 플러스 한 명 더 써요. 그러니까 제작진도 야, 네 명 갖고 너무 힘들다 이거는. 그래서 한 명 더 썼는데 그 도깨비 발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동석이 아는 박웅철이라는 이 아는 이제 어 똘만이죠.
방망이만 잡으면 다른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그 도깨비발이 왜 도깨비발이죠?
이름은 고유성.
<laughs> 발, 발차기가 그냥 거의 불이 붙었다 해도 도깨비. 그래서 다섯 명이 어 이제 다 때려잡는다는 내용이에요.
이개월.
그 이제 경찰은 어떻게 해요? 항상 똑같아요.
막 외우고 <laughs> 연습하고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고 <laughs>
다 끝나고 나와. 어, 다 끝나고 나와가지고 정리합니다.
에이케이 독종 신입
정리 들어가는 거죠. 예, 경찰은 거들 뿐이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주먹부터 들이민다고
사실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영화가 오백만 명, 오백만 정도 들면은 아, 속편 제작이 들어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여지를 또 남겨뒀어요, 이제. 왜냐면 그 오구탁 형사가 암이 걸리거든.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오늘 내일 하는데, 어, 이 영화 또 후반에 보면 <laughs> 나름 또, 어, 치료받고 또 나올 것 같은 느낌. 어, 그런 오구탁 형사를 암으로 죽이느냐 아니면 살리느냐는 어, 흥행에 달려있다. 그래서 최소 오백만 원 넘어야 오구탁 형사는 산다. 뭐 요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뭐 영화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즐기기에 그냥 팝콘 movie, killing time movie의 전형이다. 물론 이 영화에 뭐 또 뭐 관객들이 무슨 뭐 복잡한 머리를 쓰라고 만든 영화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주먹도 주먹이지만은 머리도 좋아 경찰대를 수석 졸업했다고 합니다.
예. 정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천십구 년 범죄 오락 액션이라고 제작진들도 이게 딱 나왔으니까 그냥 범죄 오락 액션, 그냥 오락 영화다의 전형을 보여준다. 그래서 미국같이 그 총기 소지가 자유롭다면 이 영화는 나올 수가 없겠죠. 뭐 주먹으로 때려잡는 어떤 옛날에 뭐 김두한이식의 이런 영화가 나올 수가 없겠죠.
김아중 씨는 굉장히 머리가 배우인 것 같아요.
도망가고 쫓고 때리고 부수고 죽이고 떨어지고 액션에 액션이 나오는 한국형 액션의 전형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액션도 이번에 잡으면 되는 거야. 미친 뒤에 다시 풉시다.
나쁜녀석들 더 무비였습니다. 그 훈이삼촌의 한 줄 평은 나쁜 녀석들이 나타나면 악당들은 쓰러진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